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BS 초급 베트남어 이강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31강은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아주 이거 정말 이거는 꼭 알아야 돼. 이것이 아주 실용적이야. 이런 표현을 담아봤어요. 은행에서 계좌 여는 거거든요.
어,
<laughs> 은행 계좌.
오,
굉장히 필요하죠.
저도 베트남에서 이제 갔는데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이거였어요. 은행에 가서 계좌를 열어야 이제 돈도 받을 수 있고 뭐 돈도 꺼내서 쓸 수 있고 하니까.
네.
자, 그럼 은행에서 하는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계좌를 열고 싶어요.
네.
또 뭐 우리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니까 거기서 환율이 어떻게 돼요? 뭐 좀 바꿔주세요.
네네.
이렇게 달러로 바꿔주세요. 아니면 베트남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 그런 표현을 한번 배우려고 하는데 이제 이걸 준비하면서 보니까 우리 싱 선생님하고 박 선생님 한국에 오셔가지고 생활할 때 제가 베트남에서 생활할 때는 베트남이 지금은 많이 이제 신용사회가 돼서 카드도 쓰고 은행 계좌도 많이 열고 했지만 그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주로 현금을 많이 썼었는데 이렇게 두 분 한국에 오셔가지고 다 카드를 사용하고 이렇게 할 때 어땠어요?
네. 굉장히 그렇죠.
편했어요. 네,
편하죠.
편했죠.
네.
그러면 박 선생님 지금 신용카드 많이 사용하세요?
저 신용카드에 뭐, 안 사용 안 해요. 네.
신용카드 사용 안 하세요? 아니 그러면 체크카드?
네, 저 체크카드만, 네.
아니 뭐 똑같죠 뭐 체크카드. 그런데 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체크카드를 사용해요?
그거는 그 뭐, 돈은 많이 쓴가 봐 걱정이 돼서, 네. 그럼 체크카드는 그냥 돈만 있는 만큼은, 네.
그지? 있는 대로 있는 만큼 쓰는 거니까 계좌 안에 있는.
네.
오, 우리 박 선생님 뎁짜이기도 하고, 이 뎁짜이. 이제 따로 뭐 말씀 안 드려도 될 거예요. 이 정도 되면 거의 매 시간 우리 박 선생님은 뎁짜이라는 수식어가 붙기 때문에 뎁짜이기도 하면서 오늘은 또 tiết kiệm 하기도 하네요.
네,
Tiết kiệm은 우리 한자어로는 절검이죠.
네네.
절약한다는 거죠. 어우, 완벽한 남자이기도 해요.
완벽한 남자이죠. 네.
예. <laughs> 완벽한 남자이기도 해. Hoàn hảo. Hoàn hảo가 완벽한 그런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con trai hoàn hảo. 완벽한 남자. 자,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러지? 예, 궁금하신 분은 다시 보기 눌러주세요. <laughs> 아니면은 그 유튜브에서 EBS 초급 베트남어 검색하시면 무료로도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네.
예, 우리 체크카드를 사용하시는 우리 박 선생님. 승 선생님은 어떻게 사용하세요? 뭐 보통 신용카드 많이 사용하세요?
아니요, 섞어서 사용해요.
아, 섞어서. 그래, 역시 또
그러니까 연말 정산도 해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야, 뭐 살림을 하시니까 우리 승 선생님.
그 신용카드는 프린트로 이것저것 할 수 있고, 그리고 저기 연말정산 생각하면 이제 체크카드도 섞어서 써야 되고.
그러시군요.
네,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알겠어요.
<laughs>
우리 이제 이 얘기를 우리 31강 통해서 이제 계속 조금씩 이제 해갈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30강 복습 한번 할까요? 지난번에 1인칭을 활용해서 공손하게 인사할 수 있다 이런 거 있었죠?
네.
한번 이제 들어보세요. 청취자 여러분.
Cháu chào cô chú.
그렇죠. Cháu chào cô chú. 우리 그동안은 chào cô chú, chào anh, chào em 이런 것만 했는데 이제는 앞에 1인칭까지 붙여둔다는 거였어요. 그러면 제가 당신께 인사드려요 해가지고 그냥 당신께 인사드립니다라는 표현보다 더 공손하다는 거였죠.
네네.
그래서 cháu 조카가 cô와 chú에게 인사드려요. 고모와 작은 아버지에게, 아줌마, 아주머니, 아저씨에게 인사드려요. 이렇게 친구, my 친구 부모님에게 우리 민호가 방문해서 할 때 그랬던 인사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친구, 자녀의 친구가 당연히 cháu가 되는 거죠. 조카가.
그렇죠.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chúc 기원하다를 활용해서 인사를 하는 표현이었었죠. 자, 들어보시죠.
Chúc Minho năm mới khỏe mạnh và vạn sự như ý nhé.
아마 한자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vạn sự như ý 같은 것은 쉽게 이게 귀에 남으실 거예요. Vạn sự가 만사거든요. 만사가 như ý, 이처럼 의미, 뜻처럼 이렇게 như가 뭐뭐처럼이니까요. 아, chúc 민호, 민호 기원해 민호에게 năm mới 새로운 해. 근데 어떤 새로운 해냐? Khỏe mạnh 건강하고 và 그리고 vạn sự như í인 새해를 기원한다. 이렇게요. 새해 표현 이걸 익혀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음악 듣고 우리 31강 계속 이어갈까요? 네. 제가 이제 유학했을 때 그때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그때만 해도 지금은 정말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은행에서 계좌도 열고 신용카드도 꽤 많이 써요.
네.
제가 베트남에 가서 얼마 전에 택시를 탔는데 카드로 계산을 할 수가 있었어요. 택시를 탔는데 그래서 깜짝 놀란 거예요.
네네.
와, 벌써 여기 베트남에서도 카드로 택시 계산할 수 있구나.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그렇죠.
다 현금만 했었는데. 그러니까 야, 베트남이 정말 급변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두 분은 이렇게 한국에 와가지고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이런 것이 이제 빨리 적응이 되셨었나요?
처음에는 저 현금 들고 다녔어요.
<laughs> 좀
저도요.
<laughs>
네.
불안한 혹시나.
네, 혹시. 네, 그랬는데 이제는 거의 다 카드만 의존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베트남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렇게 현금 사용을 이제 많이 사용하지 않고 카드 사용 같은 거 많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우리 한국도 재래시장 같은 데 가면 현금을 사용하거든요.
네네.
네.
베트남은 어때요?
베트남이 똑같아요. 네.
아, 베트남도 똑같죠?
베트남에도 소규모의 일반 음식점이나 뭐 그런 경우에는 현금만 받아요.
일반 음식점. 현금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 카드만 가지고 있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어요.
낭패 볼 수 있어요.
<laughs> 네네.
그래요.
현금만 받는다고 그러면 또 가서 찾아야 되니까.
찾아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늘 그러니까 베트남에 가시는 분들은 카드도 있지만 현금도 늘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일반 뭐 백화점이나 큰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되지만 일반 대부분의 식당은 아직까지도 현금만 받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네.
네.
베트남에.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엄청 카드의 그 포변이 됐죠.
예전에 비하면은 사용 폭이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택시를 타니까 되더라니까요.
네. 네. 그리고 요새는 그 한국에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나라에도 베트남 사람들한테 비자 발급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그러면 어떤 카드를 보유한 것인지 그 여부는 확인하고 만약에 좋은 카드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만큼 신뢰가 된다는 의미로 네, 그래서 비자는 좀 더 쉽게 발급해 주다.
오. 그렇죠, 그렇죠. 받을 수가 있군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그 신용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니까.
기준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신용 사회가 된다는 게 참 그런 면에서는 편리해요.
네. 네.
그렇군요. 뭐 다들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은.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우리 승 선생님은 특히 그런 걸 잘 느끼시겠어요. 베트남에서도 생활하셨고 지금 한국에 오신 지도 오래됐으니까 점점 이렇게 한국이 신용 사회가 되니까 내가 지금 돈이 없어도 신용카드로 이렇게 먼저 쓰고 나중에 지불이 가능한데 베트남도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네. 먼저 쓰고 <laughs> 네. 그렇죠. 제가 베트남에 있었을 때 선생님하고 비슷한 시기이겠지만 그때만 해도 은행에 가서 이렇게 계좌를 열잖아요. 그러면 막 이것저것 엄청 많이 물어요.
요구했죠.
네. 왜 하는지. 당연히 <laughs> 돈 맡기려고 한 거잖아요.
<laughs> 필요한데. 예.
근데 막 엄청 이것저것 따지더라고요.
예.
네. 지금은 그냥 내가 열고 싶다 하면 바로 열어주는 완전히 달라졌죠.
예, 완전히 진짜 달라졌어요. 저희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 초창기에 베트남에 갔더니 은행에 계좌를 열 때 오히려 돈을 내고 예, <laughs> 돈을 내고 계좌 은행을 이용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자, 그런 때가 있었네요. 근데 아무튼 지금 최근 몇 년 사이에 베트남도 급격하게 바뀌면서 지금 과거에 비해서 많은 베트남 국민들이 은행 계좌를 열고 이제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네. 한국 업계에 그 카드사도 많이 가 있어요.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련된 일은 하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베트남 열심히 하시다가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베트남어를 좀, 아, 우리 승 선생님 또 좋은 얘기 하셨어요. 역시 이 베트남에 우리 이제 기업들 많이 들어가니까 이 베트남어 또 EBS 초급 베트남어 <laughs> 공부하셔가지고 이 취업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31강의 학습 목표 한번 볼까요?
아, 은행에서 사용하는 표현을 구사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계좌를 열고 싶어요. 뭐 환율이 어떻게 돼요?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역시 환율 표현을 이해할 수 있어요. 오늘 환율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뭐 1달러에 얼마예요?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 그런 표현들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싱 선생님하고 박 선생님의 대화를 먼저 들어보시죠.
Chào anh, tôi muốn mở tài khoản mới ở ngân hàng này.
Chị ghi họ tên và hộ chiếu của chị vào đây.
Dạ vâng. À, cho tôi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đồng Việt Nam. Hôm nay tỷ giá bao nhiêu anh?
Hôm nay 1 đô la bằng 22.000 đồng.
Vâng.
예. 자, 오늘 이제 뭐 đô la 이런 말이었죠. Đô la Mỹ.
네.
우리 đô la가 달러를 얘기하는 거죠.
달러. <laughs>
네.
그리고 Mỹ가 바로 미국이죠.
네.
그러니까 đô la Mỹ 하면은 미 달러가 되는 거죠.
네네.
그리고 또 이런 표현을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Đồng Việt Nam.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꽤 많이.
베트남의 화폐 단위가 바로 đồng 이죠.
Đồng. 그 전에 저희도 공부했어요.
우리 얼마냐 할 때.
물건, 네.
그래서 이게 베트남 동을 이렇게 đồng Việt Nam, đô la Mỹ가 미 달러인 것처럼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표현 한번 볼게요. 아까 우리 승 선생님이 얘기하시다시피 은행에서 계좌 열 때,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어떤 서류에다가 내 정보를 기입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지금 우리가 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에 뭐뭐를 기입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문장 먼저 들어보시죠.
Chị ghi họ tên và số hộ chiếu của chị vào đây.
그렇죠. 자, chị 언니가 누나가 당신 고객님이 되겠죠. Ghi, ghi가 바로 기록하다 그런 뜻이에요.
네네.
자, 그럼 무엇을 어디에 기록하느냐 했을 때 ghi A vào B, A를 vào 어디 어디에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죠.
네.
원래 vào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방향성을 나타내 어디 어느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너 여기에 B 쪽에 여기에 기입하세요라고 하는 건데 지금 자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họ tên, 우리 tên은 청취자 여러분 많이 알 거예요. Tên 그렇죠.
네, 이름.
이름이었잖아요.
이름,
<laughs>
그리고 hộ는 성이죠.
성.
성.
네.
그래서 họ tên이 바로 성명이 되는 거죠. 자, 성명 누구의
네. Của chị.
그렇죠. Họ tên và 그리고 số hộ chiếu. Số는 우리 번호죠.
번호.
그리고 hộ chiếu가 바로 여권이에요. 그러니까 여권 번호가 số hộ chiếu죠. 근데 그게 누구의? Của chị.
Của chị.
고객님의 성함과 성명과 여권 번호를 기입하는데 어디다가 vào đây 이쪽에다가 여기에 đây가 여기니까 여기에 기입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ghi A vào B 하면 A를 B 쪽에 기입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예문 들어보실까요?
Chị ghi tên công ty của chị vào đây.
그렇죠. 역시 chị 가 ghi 기록하세요. Tên công ty của chị. 자, 당신의 tên công ty. 우리 công ty가 회사니까
회사.
회사.
회사명을, 회사 이름을 여기에 기입하세요. 이런 얘기가 되죠. 자, 그리고
Em ghi số điện thoại của em vào giấy này nhé.
자, em 동생 너 ghi 기록하렴 số điện thoại. 아, 요번에는 số 번호인데 무슨 번호냐? Điện thoại네요.
Điện thoại. 네, 전화번.
전화, 전화번호를 누구의 của em 너의 vào 어디 어디에 giấy này 이 giấy에 giấy는 종이거든요. 이 종이에 기입하렴 이런 거죠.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교환하다, 바꾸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제 배워야 되겠죠. 우리 환율이 이제 나오고 우리 돈을 바꿔야 되니까. 자, 문장 들어보시죠.
Cho tôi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đồng Việt Nam.
자, cho 대상 동사.
네.
아주 전형적이에요.
네.
우리 사역동사라고 그랬죠. 대상으로 하여금 동사하게 하다. 자, cho tôi, tôi 나로 하여금 đổi 하게 해달라. 우리 đổi가 바로 바꾸다, 교환하다는 뜻이잖아요.
네.
자, 그러면 무엇을 무엇으로 바꾸다 할 때 đổi A sang B라는 표현을 쓰는데 A를 B로 바꾼다라고 할 때 원래 선생님 그 sang은 어디 어디로 건너가다, 이런 뜻이 있죠.
네. 건너다. 네.
그러니까 A를 B로 건넜다 이런 표현 직역을 하면 그래서 바꾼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자, 참 그러면 A와 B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 một trăm đô la Mỹ네요.
네. 네.
Mỹ 달러 một trăm 100이죠. Trăm이 100이니까 một이 하나고 그러니까 100이 một trăm 달러를 무엇으로 đồng Việt Nam, 베트남 동화로 바꿔달라라고 하는 표현이었죠.
네네네. 네.
자, 예문.
Tôi muốn đổi phòng này sang phòng kia.
Phòng이 나왔네요.
네.
우리 phòng은 방이잖아요.
방.
네.
그러면 자, 나는 tôi 나는 muốn 원해요. Đổi 바꾸기를 phòng này 이 방을 phòng kia 저 방으로.
네.
이런 표현은 우리 호텔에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내가 마음 들지 않은 방.
이렇게 출장 가시거나 했을 때, 아, 이 방을 저 방으로 바꿔주세요 할 때, đổi phòng này 이 방을 sang phòng kia 저 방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자, 두 번째 예문.
Tôi muốn đổi séc sang tiền mặt.
우리 이번에는 séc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séc은 수표죠.
네네.
수표를 tiền mặt으로 바꿔달라. Tiền mặt, 이 tiền은 돈이고 mặt이 원래는 얼굴이란 뜻인데 이게 합쳐져서 현금이 됐네요.
네. 현금. <laughs> 네.
Tiền mặt 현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표를 현금으로 바꿔주세요 할 때 đổi 수표 sang 현금 이렇게. 지금 đổi라고 하는 말도 나왔고 또 mới 라고 하는 표현도 이게 앞에서 나왔어요. 새로운 이렇게 할 때. 그러면 베트남에 혹시 관심이 있는 분들은 베트남의 đổi mới라고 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네네. 많이 알려졌죠.
많이 알려졌어요.
한국에서.
베트남의 개방개혁을 đổi mới라고 하는데 바로 이게 đổi 바꾸다라는 거고 mới는 새로운 그러니까 새롭게 바꾼다는 거네요.
네. 네네.
헌 것을 새 걸로 바꾼다는 그런 표현이 되겠네요.
네네.
그런 의미. 그러니까 과거에 그런 구체제를 새로운 시장 체제로 바꾼다.
네.
이런 것이죠. 아이, 참 이거 보면은 참 놀라워요. 베트남에서 이렇게 과거에 어떤 베트남이 좀 잘못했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국가 차원에서 오류를 인정하고 새로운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겠다라고 이걸 인정하는 것. 한 국가가 그렇게 한다는 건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쉽진 않죠.
그러니까 이제 베트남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그런 게 느껴지니까 저도 베트남 분들을 뵈면 존경스러운 거예요.
<laughs>
아, 저분이 저런 나라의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견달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여기 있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렇겠어요. 이거 đổi mới가 없었으면 진짜 오늘 이 박 선생님이 여기 와가지고 저는 đẹp trai고요.
<laughs>
못한 거예요.
<laughs> 완벽한 남자예요.
네.
이런 얘기를 저희가 못 들어봤을 텐데 우리 승 선생님도 이렇게 한국에
네.
네, 못 들었죠.
결혼을 하셔서 야, 이게 참 베트남의 đổi mới, 예, 개방 개혁을 이렇게 새롭게 바꾼다라고 하는 뜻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대화문을 우리 한 문장 한 문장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하나가 은행에 간 거죠. 그래서 은행 직원과 지금 나누는 대화예요. 하나하고 nhân viên ngân hàng. 우리 nhân viên 은 직원이란 뜻이고, 그렇지?
직원. 네.
그리고 ngân hàng이 한자어로 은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직원, 베트남은 뒤에서 수식하니까. 자, 하나가 뭐라고 하느냐면 chào anh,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은행 직원이 남자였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빠. 이렇게. Tôi 나는 muốn 원해요. Mở tài khoản. 우리 mở가 열다란 뜻이죠.
네.
문을 열다라는 것도 mở고 이렇게 tài khoản 계좌를 열다 하는 때도 쓴 거예요.
Mở cửa. 네.
Tài khoan이 계좌죠. Tài khoản mới 새로운 계좌를 열고 싶어요. 근데 어디에서? Ngân hàng này 이 ngân hàng에서. 그랬더니 은행 직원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에게 chị 당신이 고객님이 ghi 기록하세요. Họ tên 성명 그리고 số hộ chiếu hộ chiếu의 số 번호를 여권 번호를. 근데 누구 거예요? Của chị 고객님의 당신의. 그래서 vào đây 여기에. 그랬더니 dạ vâng 네 그래요 이렇게 yes 얘기했고요. 자, 근데 아 감탄이죠. Cho tôi đổi 자 나로 하여금 바꾸게 해주세요. 100 đô la Mỹ 미화 100달러를 sang đồng Việt Nam 베트남 동화로. 그렇죠. Đổi A sang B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Hôm nay 오늘 tỷ giá. 선생님 우리 tỷ giá가 환율이죠.
네, 환율이에요. <laughs> 네.
환율. 우리 청취자 여러분 giá라고 하는 거 아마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우리 가격이 얼마예요? 물어봤을 때 bao nhiêu tiền 돈이 얼마예요? 얼마의 돈이냐고도 물어봤었고 또 giá bao nhiêu 가격이 얼마예요?
Giá bao nhiêu?
할 때 바로 tỷ giá 할 때 giá가 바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tỷ giá는 그리고 tỷ가 비율 할 때 한자어로 비자예요.
네.
비율 할 때 tỷ suất 할 때. 그러니까 tỷ giá 하면 가격 비율이죠. 그러니까 이게 환율이 되는 거예요.
네네.
가격 비율이 bao nhiêu 얼마예요? Anh 당신 이렇게 오빠 이렇게 지금 친밀하게 물어본 거죠.
네.
자, 그랬더니 직원이 hôm nay 오늘 1 đô la 1달러가 bằng. 우리 bằng은 원래 뭐뭐로서 하는 수단으로 우리가 처음에 공부했었는데 또 뭐뭐와 같다.
네.
뭐뭐에 해당한다. 뭐뭐만큼이다 라고 하는 동급을 의미할 수도 있죠.
네.
비교급에서. 그래서 1달러가 뭐뭐만큼이다. 22,000동만큼이다. 베트남 동으로. 그래서 1달러에 22,000동이에요.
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했네요. 그랬더니 하나가 vâng, yes라고 이제 대답을 한 거죠.
네. 여기에서 지금 hôm nay라고 표현하는데 만약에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 베트남에 가면 hôm nay 대신에 bây giờ 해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시시각각으로 바뀌니까.
그렇죠. 달라요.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오전에 환율, 오후 환율도 다르니까.
그렇죠. 아, 예, bây giờ 하면 지금이라는 뜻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싱 선생님하고 박 선생님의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Chào anh, tôi muốn mở tài khoản mới ở ngân hàng này.
Chị ghi họ tên và số hộ chiếu của chị vào đây.
Dạ vâng. À, cho tôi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đồng Việt Nam. Hôm nay tỷ giá bao nhiêu anh?
Hôm nay 1 đô la bằng 22.000 đồng.
Vâng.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말하기 연습하시죠. 자, 1번. Chị ghi. 자, 고객님, chị 당신이 ghi 기록해 주세요. Họ tên. 자, 성명과 và 그리고 số hộ chiếu của chị 당신의 여권 số 번호를 vào đây 여기에. 자, 이것을 우리 괄호 1번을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
Em ghi tên của trường em vào đây.
그렇죠. 자, em. 자, 동생 너 기록해라. Tên của trường em 너의 내 학교. 우리 trường 이 학교죠.
네.
내 학교의 tên 이름을 학교명을 vào đây 여기에 기록하렴 이런 얘기고요. 자, 2번.
Cháu ghi tuổi của cháu vào đây.
Cháu 조카. 조카뻘 되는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얘야, 너 기록하렴. Tuổi của cháu 너의 tuổi 나이를 여기에 기록하렴.
나이.
그리고
Chị ghi địa chỉ của chị vào đây.
자, 언니 당신이 địa chỉ 주소죠. 당신의 주소를 여기 기록하세요.
네. Anh ghi ngày sinh nhật của anh vào đây.
그렇죠. 요번에는 우리 ngày sinh nhật이 나왔네요. 우리 sinh nhật은 생일이죠.
네네.
그리고 우리 ngày가 날이니까 생일 날짜를 여기에 기록하세요. 이렇게 ghi A vào B 그럼 A를 B에 기록하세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말하기 연습 두 번째요. Cho tôi đổi. 자, 나로 하여금 đổi 바꾸게 해주세요. 100 đô la Mỹ, 미화 100달러를 sang đồng Việt Nam, 베트남 동으로 환전해 주세요. 이런 표현. 자, 우리 괄호 1번 넣어볼까요?
Cho tôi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tiền Việt Nam.
그렇죠. 이번에 이 A에 해당하는 것이 미화 100달러죠. Một trăm đô la를 tiền Việt Nam으로 바꿨어요. 우리 tiền은 돈이니까. 그러니까 베트남 돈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말해도 충분히 뭐 회화체에서 자연스럽죠.
네, 이해되죠.
뭐 베트남 동으로 바꿔주세요 해도 되고 베트남 돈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한국 원화로 바꿔주세요 할 때는 won Hàn Quốc 이렇게 되겠네요.
네네.
네.
또 한국 돈 하면 tiền Hàn Quốc
Tiền Hàn
Tiền Hàn
이렇게. 자, 괄호 2번.
Cho tôi đổi đồng Việt Nam sang đô la Mỹ.
그렇죠. 이번에는 A, B가 바뀌었어요. 베트남 동을 미 달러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3번.
Cho tôi đổi tiền Hàn Quốc sang tiền Việt Nam.
그렇죠. 한국 tiền 돈을 베트남 tiền, 베트남 돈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이제 이해하시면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은 대로 이 구조를 사용해서 말하고 싶은 것으로 그 단어를 사용해서 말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내용을 이해했으니까 우리 오늘도 OX 퀴즈를 한번 풀어보실게요. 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준비한 게 있어요. 자, 1번 잘 듣고 자, 이게 O인지 X인지 자, 들어보시죠.
Hana muốn mở tài khoản mới.
그렇죠. 하나가 muốn 원해요. 뭐를? Mở tài khoản mới. 새로운 tài khoản을 mở 하기를. 자, 맞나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새로운 tài khoản을 열기를 원하죠. 우리 본문에서는 ở ngân hàng này, 이 은행에서 열고 싶어요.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자, 2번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Hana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tiền Hàn Quốc.
자, 요번에는 하나가 đổi. 자, 뭐였죠? 우리 베트남의 개방개혁 đổi mới라고 그랬죠? 바꾼다, 교환한다. 바로 그 đổi예요. 무엇을? Một trăm đô la Mỹ, 베트남 달러 100달러, 100달러를 sang tiền Hàn Quốc, 한국 돈으로. 자, 그랬나요?
아니죠.
이번에는 아니네요.
베트남 돈으로. 이거는 땡입니다.
<laughs> 이거는 땡이네요.
<laughs>
그렇죠. 이번에는 tiền Hàn Quốc 아니라 đồng Việt Nam이었죠? 우리 본문에는 베트남 동화로.
네, 혹은 tiền Việt Nam 해도 되는 거고요.
자, 그럼 3번.
Tỷ giá hôm nay 1 đô la bằng 22.000 đồng.
맞아요. Tỷ giá 환율이에요. Hôm nay 오늘 환율이 một đô la가 1달러가 bằng 뭐뭐만큼이에요. 22,000동. 자, 22,000동을 우리 베트남 말로 22하고 1000을 붙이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지.
22.
Hai mươi hai 22지요. 그리고 nghìn 1000을 붙이면 이게 22,000이 되는 거죠.
Nghìn. 네.
자, 이것은 이제 맞는 거죠.
이것도 역시 띵동땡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22,000동. 아, 소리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정리하기 하시죠.
자, 우리 1번 은행에서 사용하는 표현을 구사할 수 있다. 자, 이제 들으셨으니까 이제 구사할 수 있으실까요? 자, 문장 들어보시죠.
Cho tôi đổi 100 đô la Mỹ sang đồng Việt Nam.
그렇죠. 자, 나로 하여금 바꾸게 해주세요. 아, 미화 100달러를 베트남 동으로. Đổi A sang B 이 구문을 사용하셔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환율 표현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됐었죠.
Hôm nay 1 đô la bằng 22.000 đồng.
우리 hôm nay라고 하는 표현, 그리고 좀 전에 우리 싱 선생님 말씀하신 건 이제 환율이 뭐 아침 저녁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bây giờ라고도 할 수 있고, 만약에 오늘 환율이 그러면 tỷ giá hôm nay 얼마예요?
오전, 오후 다를 수 있어요. 그렇게 되죠.
Bao nhiêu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한국에서는 대부분 은행에 가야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예.
환전 그 뭐 공항에도 되고 그렇기는 하지만 근데 베트남에 훨씬 더 쉽게 환전할 수 있어요.
<laughs> 맞아요.
은행도 되고요, 공항도 되고요. 그다음에 금방
네, 금은방에서도 할 수 있죠.
되고 일반적으로 만약에 급해서 그냥 일반 가게에 내가 저기 외국 돈 지불해도 되냐 묻고 그러면 대부분 다 오케이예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달러를 선호하는.
네.
그렇기 때문에 달러도 할 수 있고 요새는 한국 돈도 일부 통용될 수 있죠.
또 굉장히 많이 예, 알려져 있어요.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래서 저번에 제 아는 사람이 너무 급해해서 바지는 사야 되는데 근데, 네, 베트남 돈이 없는 거예요.
바지를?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물어보겠다 했는데 근데 됐대요.
물어나 보자.
그 다행히.
아, 그렇군요. 맞아요. 이제 워낙 요새 여행도 많이 가니까 그 여행지에서 거의 또 이게 마지막 쇼핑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베트남 돈 준비했던 게 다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때 가지고 있는 달러는 물론이고 한국 돈, 워낙 한국 관광객들이 많으니까 대부분 한국 돈을 또 받더라고요.
그렇죠. 네. 엄청 큰 돈이면 약간 좀 조심스럽지만 웬만하면 다 받아 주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베트남에서 아까 우리 얘기했던 đổi mới.
네네.
그렇죠. 성조가 있어요. 우리는 그냥 보통 đổi mới, đổi mới 하는데 실제로는
Đổi mới.
Đổi mới, mới가 위로 올라간 성조죠. 아, 이렇게 해서 이런 것 때문에 참 모든 것이 가능해졌네요.
네네.
베트남의 이 đổi mới를 통해서 이 베트남의 가능성을 예, 새롭게 한번 느껴보는 <laughs> 시간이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31강 은행에서 관련된 표현을 배워봤어요. 이제 은행에 가셔서 실용적이에요.
굉장히 실용적인 거 배웠 거 많이 이용하셔야 되는데.
<laughs> 많이 오늘 배웠던 표현을 많이 이용하셔야 되죠. <laughs> 네네. 아마 그러실 거예요. 자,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제작됐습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32강에서 뵙겠는데요. 32강은 편지를 쓰는 내용이에요. 자, 기대해 주세요. Xin chào, các bạn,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